안녕하세요. 모든 경기 종목을 다루고 있는 토서관입니다. 하루도 빠지지 않고 많은 경기들의 조합픽을 프리미엄 정보방에서 매일 공유하고 있습니다. 참여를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 댓글 보시면 오픈 채팅 링크 있으니 문의 주시길 바라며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이번 경기 정보 시작하겠습니다. 영보이스 아탈란타 축구와 관련하여서 영보이스는 첫 경기 승리 이후 삼 연패를 당했습니다. 아탈란타는 조에서 삼 위에 머물러 있으며 영보이스는 첫 경기에서 맨유를 잡으며 기분 좋게 챔스를 시작했지만 그 이후 아탈란타와 비아레알에 연패했습니다. 시에바추와 엘리아 등 좋은 공격진이 대거 포진해 있기에 스위스 리그에서 닥공으로 상대를 공략했지만 챔스 레벨에서는 통하지 않고 있습니다. 삼선에서 최전방으로 잘 지원이 안 되기에 공격수들이 고립되는 장면이 자주 나옵니다. 은사메는 여전히 부상으로 결장 중이고 파슈낙과 카마라도 부상으로 결장하기에 전력 누수도 큽니다. 다음으로 아탈란타는 삼 위지만 이 경기 결과에 따라서 일 위도 노릴 수 있습니다. 선두권인 비아레알과 맨유와의 승점차가 이 점에 불과하기에 남은 두 경기에서 선전하면 예선 통과도 가능합니다. 지난 주말에는 홈에서 스페치아 상대로 다섯 골을 터뜨리며 화력을 보여줬는데 파살리치가 멀티골을 기록을 하였고 무리엘과 자파타 등 콜롬비아 커넥션이 모두 골맛을 봤습니다. 자파코스타와 메흐에가 측면에서 좋은 플레이를 이어가고 있는 중입니다. 영보이스 아탈란타 이 두 곳에 있어서 저의 생각은 아탈란타의 승리를 보고 있는데 원정의 어려움이 있지만 영보이스는 최하위로서 공격적으로 라인을 올려야 하기에 수비 상황에서 허점이 자주 노출될 수 있습니다. 아탈란타의 쿠프 마이너스와 페시나 마리노브스키 등 중앙에서 플레이하는 선수들은 볼 점유에도 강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역습의 상황에서 전방으로 찔러주는 패스의 질도 좋기에 일리치치와 자파타가 좋은 기회를 맞이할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비에스씨 영보이스 조에서는 사 위로 승패 패패무 이곳은 현재 승점 삼 점으로 조에서 최하위에 위치를 합니다. 이번 라운드에서 승점을 추가하지 못하면 조별리그 탈락이 확정이 됩니다. 동기부여를 높여서 고삐를 당길 것이 유력하며 안방의 윗선에 힘이 배가 됩니다. 실제로 이번 대회 원정 경기당 단 일 득점도 올리지 못했지만 홈에서는 삼 득점을 집중했습니다. 은점의 장기 부상을 뒤로하고 엘리아 등이 대체 선수 역할을 십 분 수행을 하며 결과를 내는 중이기도 합니다. 허나 그 이상으로 무너지는 수비진이 불안을 더하는 곳입니다.
지난 공식전 여섯 경기에서 일 승 일 무 사 패로 저조한 승률을 보이며 특히나 이 기간 도합 십사 실점을 내주며 후방 제어가 전혀 되지 못했습니다. 일 대일 매치업 열세와 압박 저하 등 다양한 위기를 반복하기도 합니다. 결장자는 발무스 라이다니, 카마라 제이지거, 페티그나 파스나우트 은점의 몬테이로 선수입니다. 다음으로 영보이스 아탈란타 축구조에서는 삼 위로 승무무승승. 이 팀은 상대에 비하면 전력이 좋은 곳으로 윗선의 힘이 상당합니다. 상대와 달리 홈 원정을 가리지 않고 꾸준한 화력을 이어가고 있는 중으로 주전 공격수 자파타가 퍼포먼스를 끌어올리며 일선의 중심축을 잡고 있고 나머지 자원들이 빠른 전환과 패스 플레이를 통해서 상대 수비를 파괴합니다. 하지만 수비 불안은 짚고 넘어가야 합니다. 리드를 잡아도 공격적인 스탠스를 띄기에 매경기 필요 이상의 위기를 맞습니다. 여전하게 복귀 시점이 잡히지 않은 윙백 조합 이슈까지 겹쳐서 불안 요소로 작용을 하며 결장자는 로바토 하테보 고센스 선수입니다. 다음으로 영보이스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한 정보들을 파악해보게 된다면 조 최약체 전력을 이변 없이 최하위에 머무르며 크게 고전하는 형세입니다. 지난 네 경기 일 승 삼 패로 일단 패색이 매우 짙습니다. 허나 더욱 중요한 변수는 다른 곳이 더욱 많으며 일단 최근 자국 무대에서 또한 페이스가 매우 좋지 못합니다. 컵대회 포함 네 경기 일 무 삼 패의 초라한 성적으로 지난 시즌 리그 열아홉 골을 퍼부은 주포 운사메가 여전히 이탈한 데 이어 핵심 수비수와 수문장까지 이탈하는 등 공수 양면에 걸쳐 다수의 핵심 자원들이 이탈을 하며 전력 무게감이 심각한 수준에 이르렀습니다. 영보이스 아탈란타 이 두 곳에 있어서 영보이스는 지난 아탈란타와의 일 차전에서는 일 점 차 석패에 그치며 나름 분전했으나 당시보다도 전력 최근 페이스가 더욱 떨어진 현 상황에서 분전을 기대하기는 매우 어려워 보입니다. 이곳은 지난 시즌 팀 공격 중원의 핵심 역할을 수행했던 자원들이 이탈했다는 현지 속보가 있습니다. 특히 지난 시즌 리그 열아홉 골을 기록한 주포 운사메와 더불어서 주축 수비 라인을 형성하는 카마라 등의 이탈 또한 더없이 치명적입니다. 다음으로 아탈란타 조 삼 위로 일 위와 이 위 비아레알 맨유와 승점 이 점이 처져 있습니다. 아직까지 지난 네 경기 단 일 패만을 기록을 하며 십육 강 진출에 대한 희망을 남겨두고 있으며 다만 까다로운 일정을 감안했을 때 약체와의 승부인 이번 경기에서의 승리는 필수적으로 수반되어야 합니다. 득실차 변수를 고려하면 다득점 또한 필요하기에 이번 경기 대부분 주축 전력을 가동할 가능성이 매우 클 것이라는 심산입니다. 현지 언론 또한 전력 활용을 기대하고 있으며 일단 전반적인 분위기는 좋으며 이어진 리그 두 경기 칠 득점을 기록을 하며 연승 가도에 올라섰고 최근 다수의 공수 핵심 자원들이 복귀를 하며 전력 수준 또한 끌어올린 형세입니다. 지난 네 경기에서만 일곱 명의 자원들이 득점하며 다양하게 확보된 공격 루트를 통해서 활발한 공세를 이룩할 것이 확실시 되어 보입니다. 로타보 톨로이에 이어서 공격 핵심 자원 고센스까지 복귀를 이루었다는 현지 보도로 전술 운영의 폭으로 깊이가 확실히 강화된 상황입니다. 영보이스 아탈란타 축구 잘 보시고 좋은 결과 얻어보시길 바랍니다. 유익한 정보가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최종 조합과 정답지는 항상 프리미엄 정보방에서 항상 공유하고 있으니 참고해주시고 이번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